안녕하세요. 주식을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랜만에 또 다시 영상 올리네요. 일단 오늘은 윙입푸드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월요일부터 대응을 또 어떻게 할지 말씀드릴게요. 익절가와 손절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최근 근황은 이제 제가 다음 영상 올려드릴게요. 요즘 제가 나태해졌고 그 이유에 대해서 들어보면 여러분들의 일상에 또 변화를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준비해서 또 올려드려 볼게요. 보실 분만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제 영상도 요즘 트렌드 맞게 하나의 주제로 퀵하게 구독자들에게 필요한 정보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매 스타일도 바꿀 건데 왜 바꾼지도 설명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이 영상을 이제 클릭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윙입푸드에 대한 제 대응이 궁금하시겠죠? 바로 갑시다. 일단 윙입푸드는 이제 제가 유튜브 공개매매 한지 거의 코로나 때부터니까 2, 3년 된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영상 업로드 안 하고 있는 기간에 제가 추가 매수 진행했는데 그 기록부터 한번 봐봅시다. 우선 4월 9일 기존에 들고 있던 푸드나무를 올매도하고 윙입푸드로 갈아탔습니다. 지금 이제 푸드나무 주가를 보면은 기가 막히게 잘 갈아탔네요. 다행입니다. 그리고 이제 4월 19일, 4월 19일은 그 다음 현대바이오랜드를 올매도하고 윙입푸드로 갈아탔습니다. 이건 또 현재 주가를 고려하면은 영 아쉽습니다. 화장품이 갑자기 주목을 받아서 참 제가 몇 년을 기다렸는데 며칠을 못 기다려서 너무 아쉽네요. 자, 다음 보시면은 5월 14일, 16일, 그리고 20일 추가 매수를 걸어두고 실시간으로 포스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14, 16일은 추가 매수가 안 됐고 20일에 추가 매수가 체결이 됐습니다. 그래 들어가 보면은 이제 1990원에 200만원 정도 추가 매수 진행했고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5월 21일에 이제 익절각을 보기 시작했고 들어가 보면 3,200원, 3,200원이 이제 1차 익절 포인트라 저기에 걸어 두었습니다. 여기서 몇몇 사람들이 이제 3,200원까지 갈까요? 라는 댓글을 또 보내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일단 더 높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기간을 봤을 때 투경 붙이면 안 되니까 저번 주는 아닐 거라고 예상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다음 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튼 이 흐름을 보시면은 저는 좀 더 강하게 매수를 진행했고 1차 목표가는 이제 3,200원, 잡고 있고, 2차와 3차는 더 높이 보고 있습니다. 1차도 익절하고 눌림 올 때 재진입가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익절 목표한 금액은 최소 3,000원, 3,200원이다 라고 정리가 되겠죠. 그럼 이제 손절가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2,000원을 보고 있습니다. 종가로 2,000원 이하로 밀리면 일단 매도 후 재진입각을 볼 예정입니다. 이제 최종 정리를 해드릴게요. 익절가는 3,200원 이상, 손절가는 2,000원 이하. 물론 그날 수급이나 봉해 컨디션에 따라서 매매를 전량을 할지 일부를 할지 정해질 것 같습니다. 만약 매매를 진행하거나 또 걸어두거나 하면은 바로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저렇게 기준을 잡았는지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거 다 말해주면 영상이 길어지니까 그 부분은 다음 영상에 또 업로드 해드릴게요. 일단 월요일 대응이 시급하니까 참고하시라고 가격선 먼저 알려드렸고, 저는 참고로 말씀대로 대응을 할 생각이고, 여러분들은 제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그릇에 맞게. 네, 시청하느라 이제 고생하셨고, 오늘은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